청산무. 푸른 산속 개울가 큰 너럭바위 휘청거리며 움직이는 한 사람이 있네. 짚신에 누더기 걸친 백발의 늙은이, 한 손엔 청려장 또 한 손엔 호리병, 얼굴에 한 얼굴에 들썩이는 어깨에 움직이는 품새로 보아 춤을 추나 보리. 앞으로 몇 걸음 다시 뒤로 몇 걸음 좌로 몇 발짝 또 우로 몇 발짝 넘어질 듯 일어서고 쓰러질 듯 살아나고 호리병에 매달렸다 지팡이에 의지했다 밀고 당기며 끊어질 듯 이어지는 느리게 뒤뚱대는 게으름뱅이 춤사이. 청려장의 장무요 호리병의 병무로세 근심 떨친 무의 무요 불로장생 선무로다. 개울물의 현금소리 딱따구리 비파소리 청설모도 들썩이고 청노루도 껑충이고 흰구름도 너울너울 청솔까지도 휘청휘청 얼씨구 나온 청산이 신명난 춤판일세. 얼씨구 나온 청산이 신명난 춤판일세.
얼쑤.